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수많은 이슈 속에 라그나로크가 1년 만에 신규 에피소드를 출시했는데요. 신규 인던 체험을 해봤습니다. 이번 신규 인던도 에피소드 20과 동일하게 두 곳인데요. 이번 편은 그중 하나인 유령선의 선장 보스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이 인던의 경우 에피소드 21 거의 마지막 부분에서 입장이 가능해지며 위치는 과거의 알베르타 3시 방향에 있고 우리의 친구 닐렘이 인던을 열어줍니다. 레벨 제한 230 이상인 던전이고 에피소드 퀘스트 중에는 재입장이 가능한 인던이지만 퀘스트 이후에는 죽으면 재입장이 안됩니다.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 에피소드 퀘스트 클리어 후 한 번 더 인던을 열면 유령 선장이 된 이유를 살짝 알려주는데 이 두 번의 퀘스트까지만 재입장이 가능합니다. 이후 1캐로 가실 때 죽으면 재입장이 안됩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특별한 기믹이 있는 보스는 아니라서 딜찍가 가능하신 분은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들어가기 전에 준비물은 방스, 회복 무약, 데미지 감소 방패, resist cold potion을 들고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워터 볼이 꽤나 아프거든요. 아무튼 여느 인던과 마찬가지로 이 인던도 쫄 구간을 지나서 보스방을 가는 방식이고요. 쫄인 선원 같은 경우 레벨 238피는 3300만 정도, 종족 불사형, 속성 불사 무형, 크기는 소중형입니다. 카판과 선실 세균대를 지나면서 쫄을 잡으면 보스방입니다. 보스의 경우 레벨 240피는 9.2억, 크기 중형, 종족 불사형, 속성은 수로 시작했다가 피 5억 6억에서 지속성을 변경합니다. 크리의 경우 160, 170 이상 정도 맞춰야 미스가 안 났습니다. 다음은 보스 주요 딜 스킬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아픈 워터 볼입니다. 보스 주위로 파란색 빛기둥이 올라오면서 캐스팅합니다. 방스나 댐감, 레지콜드 포션을 두르지 않으면 방당 1.3만이라는 무시무시한 데미지를 거의 40방 정도 쏩니다. 여기서 방스를 먹으면 데미지가 50에 순줄고 레지콜드를 먹으면 20 정도 데미지를 더 감소시킵니다. 앨리스 방패까지 하면 최대 85 정도까지 데미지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제일 좋은 회피 방법은 사실 그냥 안 맞으면 되는데요. 유령 선장이 안 보일 정도로 떨어지면 워터 볼에 맞지 않으니 이동기가 좋은 캐릭터는 멀리 벗어나시면 됩니다. 이동기가 없는 캐릭터는 열심히 뜁시다. 다음은 이그니션 브레이크입니다. 이건 보스 주위로 빨간색 빛기둥이 생기면서 캐스팅합니다. 노도핑 시 방당 14, 15만 정도의 데미지가 들어오고 방스와 댐감 장비가 있으면 5만 정도 들어오네요. 보스 주위 전방위로 4, 5셀 이상 벗어나면서 피하면 됩니다. 다음은 meteor입니다. 노도핑 시 맞을 때마다 방당 8,000 정도 데미지가 5번 들어옵니다. 총 4만 정도 들어오는 거죠. 지면 마법이라 반대편으로 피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보스 주위 빨간색 장판입니다. 명칭은 정확히 모르겠지만 15초 동안 깔려있으며 데미지 감소를 무시하고 1, 2초에 한 번씩 1만의 고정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보스 주요 버프기를 보시겠습니다. 힐입니다. 가끔씩 만피로 자는 힐을 씁니다.
짧은 캐스팅 후 쓰는데 피가 빠지면 랜덤하게 사용합니다. 이 캐스팅 취소시키는 것은 안되네요. 효과 해제입니다. 보스 자신에게 걸린 디버프를 없애줍니다. 테피드 등 예로 셰크 검은 손톱의 디버프도 없앱니다. 스턴과 침묵입니다. 가끔씩 스턴과 침묵을 꺼는데 여기에 water ball까지 합세하면 끔살나네요. 위험한 경우 만능약을 챙겨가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All stat down 1차 스탯 100씩 떨굽니다. 피가 반토막 나기 때문에 피관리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이때 water ball 날라오면 끔찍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상입니다. 피기둥을 많이 보여주는 기분 좋은 보스인데요. 골든 다이아몬드, 소라 마석 추출액 시리즈, 깨오 시리즈 인챈트 재료의 마석 시리즈들, 선장 유물 등이 나옵니다. 선장 유물에서는 골든 다이아 10개만 먹어봤네요. 보상의 경우 전체 리스트가 명확히 나온 게 없어서 업데이트될 때마다 댓글이나 아래 정보창에 업데이트해놓겠습니다. 그럼 유령 선장편을 마치고 다음 인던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들 즐라하세요.